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직장인 연가 쓰는 법 정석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 연가 쓰실 때 어려움 느끼시죠? 특히 신규자분들 연차 쓰는 거 굉장히 눈치 보입니다. 그럴 때 사용할 수 있는 방법 오늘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입니다. 아픈 척하기입니다. 몸이 아프거나 할 경우에는 명분이 생기죠. 연가 쓰기 굉장히 쉬워집니다. 그러면 어떻게 아픈 척을 해야 할까요? 첫 번째 포인트는 눈 뒤집기입니다. 이때 완전히 뒤집지 마시고 반쯤만 뒤집으시는 게 더 효과가 좋습니다. 팀장님, 저 오늘 몸이 너무 안 좋아서 그런데 연차 좀 써도 괜찮을까요? 그래, 그럼 좋아. 연차 쓰게. 하지만 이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사용이 안 될 경우가 있죠. 머리 흔들기, 말 더듬기 같이 이용하시면 효과가 굉장히 좋습니다. 팀장님, 오늘 몸이 너무 안 좋은데 연차 좀 쓰면 안. 얼른 들어와. 내가 과장님께 말씀드릴게. 두 번째입니다. 은근슬쩍 연가 쓰기입니다. 말 그대로 업무 보고를 하거나 무언가 말씀드릴 때 은근슬쩍 연차를 쓰겠다고 말씀드리기입니다. 팀장님, 전에 말씀드린 보고서입니다. 이쪽에 보시면은 이번에 신규 사업으로 약 5개 정도 더 시행될 예정이고요. 오늘 연가 좀 써도 괜찮아요? 그래. 뭐라고 했지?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번에 저희가 사업 예산이 좀 부족해서 좀 더 증액을 받았는데 되나요? 약속 연가? 그래. 너 뭐라고 했? 세 번째입니다. 재치 있게 연차 쓰기입니다. 다시. 안녕하십니까, 시장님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제가 말씀 안 드렸네요. 예. 세 번째, 재치 있게 연가 쓰기입니다. 팀장님 오늘 민원도 많고 제가 사행시 한번 해볼게요. 민원 응대로, 네, 사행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사행시요? 응, 그래 해봐. 민, 민원이 많네요. 원, 원통합니다. 응, 응급 상황인데 연차 좀 써도 되겠습니까? 네. 감사합니다. 네 번째 방법입니다. 소변 보기인데요. 말 그대로 소변을 보시면 되겠습니다. 저 팀장님 오늘 다섯 번째 방법입니다. 회식 자리에서 자연스럽게 말씀드리기. 회식 자리에 가면 다들 제 술도 많이 드시고 하시기 때문에 기분이 굉장히 up된 상태인데요. 이렇게 기분이 좋을 때 연차를 말씀드리면 확률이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오늘 팀장님 좋은 자리인데 제가 그래도 한 잔 올리겠습니다. 그래, 우리 홍중만 한번 소맥으로도 한번 말아봐. 예.
연차! 네, 이렇게 오늘 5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우리 직장인 여러분들, 연가는 본인의 권리이기 때문에 더 당당하게 쓸 수 있도록 이 방법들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